안녕하십니까. SK슈가글라이더스 구단장 이배현입니다. SK슈가글라이더스 선수들이 평상시에 하고 있는 다양한 체력훈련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선수들의 기초 체력 향상은 물론 부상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핸드볼을 하고자 하는 엘리트 선수뿐만 아니라 운동에 관심이 있는 일반인들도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핸드볼 코어 트레이닝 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중고등학교 학생 이상의 엘리트 선수부터 실업 선수까지 활용 가능한 중급 과정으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럼 같이 해보실까요?
함께해요.
자, 준비, up! 하나, 둘, 셋, 하나 더, 네, 자, 손 바꿔서 준비. 그냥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준비. 자, 하나, 둘, 셋, 넷. 자, 엉덩이 높게 준비. 하나, 몸 많이 틀어주고 머리 위로 다시 내려오고. 자, 둘, 옆으로 더 틀어. 자, 셋, 엉덩이 밀어주고. 자, 손 바꿔서 머리 바꾸고 같이 살 바꾸고. 자, 준비. 자, 하나, 그렇지. 둘, 셋. 자, 바로. 자, 준비. 하나, 하나, 그리고 자, 둘, 둘, 더 높게 팔 더 들고. 자, 셋, 셋. 자, 손 바꿔서 준비. 반대에서 꾹 눌러주면서 준비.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하나, 팔꿈치 펴고, 둘, 더 돌려줘 상체, 셋, 넷, 다리 모으고, 다섯, 여섯, 자, 바로. 자, 하나. 발바닥 안 삐뚤어지게. 둘, 셋, 넷, 바로. 자, 준비. Up. 하나, 그렇지. 들고, 둘. 엉덩이 더 넓게. 셋, 깊이 해줘봐. 넷, 다섯. 자, 하나만 더. 여섯. 오케이. 준비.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바로. 자, 반대. 준비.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로. Up. 하나, 세게 차줘. 둘, 그렇지. 셋, 넷, 다섯, 여섯. 자, 손 바꿔. 이걸 반대로 쭉. 그렇지. 좀 찰 때 세게 발바닥 찰 때 같이만. 하나, 준비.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바닥 쭉. 여섯. 바로. 자, 준비. Up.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반대. 발 띄우지 말고. 자, 준비. 자, 들어주고. Up. 하나, 둘, 셋, 넷. 바로. 자, 준비. Up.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자, 반대. 발 띄우지 말고. 자, 준비. 자, 들어주고. Up. 하나, 둘, 셋, 넷. 바로. 자, 준비. 하나, 더 올라와. 자, 둘, 더 높게. 셋, 넷, 팔꿈치 펴고 더 밀어. 다섯, 여섯, 바로. 자, 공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Up! 하나, 팔꿈치 밀어. 그렇지. 둘, 같이 밀어. 셋, 그렇지.
아.
준비, up! 하나, 둘, 셋, 다 누워. 넷, 다섯, 여섯, 바로. 준비, up! 둘, 셋, 넷, 바로. 다리 돌려주고 준비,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향 바꿔서 준비, 준비, up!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up! 하나, 무릎 더 펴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방향 바꿔서 준비. 팔 좀 더 길게. 준비. 하나, 무릎 더 펴고, 둘, 더 찢어. 셋, 왼발 더 펴. 넷, 다섯, 여섯. 자, 준비. Up. 하, 합, 후. 하나, 팔 더 펴고 쭉 밀어. 자, 둘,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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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셋, 더 길게. 아합, 넷. 자, 바로. 자, 이거는 복근 운동. 계속, 그렇지. 하나, 더 길게. 둘, 셋, 계속 홀드. 넷, 다섯, 여섯. 자, 바로. 자, 하나, 뒤로 누우면서, 그렇지. 호흡, 호흡. 자, 둘, 크게 들이마시고, 아, 와서 내쉬고, 둘, 자, 셋. 더 길게, 회전 길게. 자, 넷, 다섯, 더 누우면서 더 길게. 자, 넘어져도 좋아. 넘어질 것 같지? 자, 라스트 여섯, 쭉. 넘어질라 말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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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만 하는구만. 됐어.
야.
자, 준비. Up. 자, 올라오고. 더 낮게, 더 낮게, 더 낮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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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자, 홀드. 버텨야지. 자, 바로. 자, 준비. 하나, 둘, 펀치 같이 쭉 뻗어. 넷, 다섯, 더, 여섯. 오케이. 왼손 터치해야지, 왼손으로. 터치하고 내려오고. 하나, 그렇지. 둘, 좀만 천천히. 그렇지. 셋. 자, 하나 더. 버텨. 그렇지. 자, 2초 정도 버텨봐. 2초 정도 준비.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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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그렇지. 자, 둘, 둘. 빨라. 자, 셋, 셋. 그렇지. 넷, 넷. 하나 더. 다섯, 다섯. 오케이. 바로. 준비. 자, 하나, 천천히 붙이고, 둘. 그렇지. 셋, 넷. 자, 바로. 반대. 지금은 아프지. 자, 준비. 너무 낮아 또. 이렇게. 그렇지. 하나, 둘, 여기 흔들린다. 셋, 흔들리니까 두 개 더. 넷, 다섯. 아이고, 못 맞췄으니까 하나 더. 바로.
야.
발 정확히 터치해주고. 자, 준비. 하나. 어어어어.
아.
몸이 들리잖아. 이렇게 들리니까 그렇지. 몸통이 지면이랑 수평되게 해야지. 하나, 둘, 왼쪽으로 안 들리게. 셋. 자, 손 바꿔서. 앞으로 더 길게 밀어줘. 준비. 하나. 발 정확히 터치해야지. 발. 둘, 발이야, 어디야? 자, 발가락. 셋. 바로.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